안녕하세요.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 민감한 두피를 치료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서의 치료는 메조테라피입니다. 메조테라피는 한국에서 잘 알려진 치료입니다. 메조테라피의 원리는 프랑스에서 시작된 치료인데요. 해당 부위에 병변이 있는 부위에 원액을 직접 투여하고자 하는 치료 원리입니다. 원액을 치료한다는 의미는 굉장히 농축된, 희석되지 않은 약제를 병변 부위, 가장 근접한 부위에다가 투여를 해서 전신 효과를 최소화하면서 신속히 회복시키려는 그러한 치료입니다. 한국에서도 굉장히 보편화된 치료이죠. 따라서 저희가 약을 먹거나 정맥으로 주사할 때 비해서 이 투여되는 약제의 양이 굉장히 적은데도 불구하고 그 해당 병변 부위에는 상당히 고농도의 약물이 직접 들어가기 때문에 신체에 대한 영향이 가장 적겠죠. 그리고 직접 병변 부위에 약물이 주입되기 때문에 효과가 빠르고 또 조직 사이에 주입을 하기 때문에 약효의 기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먹는 약과 정맥주사로 혈관을 통해서 흐르는 치료의 방식에 비해서 굉장히 치료 효과가 빨리 나오고 오래가는 치료라고 보시면 정확하겠습니다. 두피가 민감해서 고생하는 분들이 많죠. 두피에 자꾸 뾰루지가 생기고 곪고 누르면 아프고 만지면 통증이 있고 조이는 느낌이 있고 어떤 분은 이제 탈모가 같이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이 민감한 두피는 굉장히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심할 때는 물론 약물 치료, 약을 먹거나 바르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계속적으로 하기가 이제 쉽지는 않죠. 또 약에 따르는 이제 부작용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몸에 최소한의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약제를 사용해서 병변 부위에 투여하고자 하는 것이 민감한 두피에 대한 치료 원리입니다.
이와 같이 민감한 두피를 가진 분들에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본인이 노력을 많이 기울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두피의 상태는 본인의 이제 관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이제 술을 드시면 안 되겠죠. 술은 모든 염증을 심하게 만듭니다. 민감한 두피에 민감한 반응을 강화시키고 감염률을 이제 높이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흡연인데요. 흡연은 혈관을 수축을 시켜서 두피로 가는 혈류를 굉장히 줄이게 됩니다. 당연히 염증이 생겼을 때 치유 능력을 상당히 떨어뜨리게 되죠. 세 번째는 자외선입니다. 강한 햇빛은 두피 염증 반응을 강화시킵니다. 따라서 햇빛을 오래 보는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강한 햇빛에 나가셔야 되면 이렇게 모자를 쓰시거나 양산을 쓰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규칙한 생활을 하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죠. 역시 염증 반응을 굉장히 강화시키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 개선은 반드시 이제 노력을 기울이셔야 되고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잘 해결이 안 되는 분들에게 메조테라피를 권해드립니다. 탈모에도 쓰는 동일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민감한 두피에 사용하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냐면 혈류를 개선시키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왜냐하면 이 약제의 주성분이 두 가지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혈류 개선제가 들어갑니다. 혈관을 이제 크게 만드는 경우죠. 두피에다가 직접 진피층에다가 약제를 주입을 하게 되면 혈관 크기가 이제 확장이 돼서 혈액량이 증가가 되게 됩니다. 혈액량이 증가가 되면 두피의 회복이 굉장히 빠르게 되죠. 그리고 염증 반응을 치유하는 백혈구도 그쪽으로 많이 순환하기 때문에 이미 생긴 염증을 빨리 가라앉히게 됩니다. 두 번째 성분은 비타민제인데요. 비타민제는 생긴 염증을 중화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 염증이 생기면 여러 가지 유해산소나 또 해로운 물질들이 많이 생산이 되어 있어서 조직을 계속 약화시키는 경향을 띠는데요. 이 비타민제가 이러한 유해한 물질과 결합을 해서 중화시켜 주거나 아니면 치유력을 증가시켜 주어서 회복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제가 두피 치료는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씩 권해드립니다. 치료 방식은 염증 있는 부위에 한 번에 쓸 수 있는 용량 범위 내에서 일정한 간격으로 진피에다가 이제 주입을 하게 되고요. 약제는 몇 시간에 걸쳐서 주변으로 쭉 퍼지게 됩니다. 약제는 우리가 먹는 약이나 정맥주사와 달리 상당 시간 조직에 머물러서 서서히 이제 대사가 돼서 사라지게 되죠. 보통 치료 간격을 이제 한 주나 두 주 간격으로 했을 때 6개월 정도 권해드리는데요. 4회나 8회 정도, 즉 2, 3개월 정도 지나가면 염증의 정도가 상당히 진정이 되고요. 그 후에 치료를 6개월 가까이 하게 되면 두피가 굉장히 부드러워지면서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탈모가 있는 분은 물론 그 전에 같이 탈모 증상이 개선되기 시작하시죠. 따라서 만약에 두피 때문에 고생하시고 약을 써도 효과가 짧고 잘 해결되지 않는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상태를 확인받으시고 이와 같은 메조테라피로 아주 고질적인 두피의 문제를 많이 해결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생활 습관을 잘 조절하시는 것은 치료와 더불어 굉장히 중요한 요소.